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어, 글씨를 한번 예쁘게 써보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될까? 아, 뭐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특히 어, 그 논술 시험이라든지 뭐 이런 이런 데 아주 예쁜 글씨를 쓰면 좀 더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겠죠. 어, 그래서 글씨를 어떻게 하면 좀 남들이 보기 좋게 예쁘게 쓸 수 있을까에 대해서 오늘 한 다섯 가지 정도만 여러분과 함께 해보겠습니다. 뭐 요즘은 사실 글씨를 그렇게 쓸 일이 많지 않습니다. 어, 메시지도 있고 뭐 저, 전부 이런 디지털화돼서 어, 그런 경우가 많지 않은데, 우리가 어릴 때는 전부 어, 이렇게 편지를 쓰고 연애 편지도 쓰고 할 때 전부 이렇게 글씨를 썼습니다. 요즘은 뭐 논술이나 어, 이력서도 요즘은 뭐 자필 이력서를 원하는 데도 있지만 어, 요즘은 거의 다 어, 타이핑을 해서 하기 때문에 뭐 특별히 필요가 없지만, 뭐 이렇게 필요할 때는 없겠지만 하여튼 여러분들이 글씨를 예쁘게 쓰려면 어떻게 할 것인가를 한번 어, 한 다섯 가지 정도만 간단하게 해볼까 합니다. 어, 우선 그 우리가 어, 뭐 건물이나 모든 그 사물들이 어, 수직과 수평을 맞춰서 전부 구조물이 돼 있죠. 그래서 어, 글씨도 마찬가지입니다. 글씨 한자가 구조물이라고 생각하고 어, 가장 그 글씨의 기본이 뭐냐면 아, 수직과 수평을 정확히 맞추는 거. 네, 아주 정확히 못하겠지만 그래도 수직과 수평만 맞춰놓으면 글씨가 대단히 보기가 좋습니다. 자, 이렇게 에, 수평을 하나 맞추고 그 다음에 수직을 맞추고 이것만 잘해도 어, 바람, 글씨가 바람 부는 것처럼 날아가지 않으면 아주 기준을 잡고 튼튼하게 잘 서 있어서 굉장히 예쁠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어떻게 하냐면, 제일 중요한 게 이겁니다. 그러니까 가로, 세로, 수직과 수평, 수직, 수평과 수직만 잘하면 뭐 글씨는 거의 한 오십 퍼센트 이상 잘 쓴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거에 중점을 두고 쓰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 이렇게 제가 이거 직접 쓴 건데요. <laughs> 보시면 뭐 그렇게 잘 쓴 건 아니지만 그렇게 보기 싫지는 않을 겁니다. 어, 이렇게 쓰려면 어, 수직과 수, 수평과 수직만 맞추면 음, 글씨는 거의 예쁘게 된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그 위와 아래를 균등하게 하는 겁니다. 아, 우리는 초성, 중성, 종성으로 이렇게 우리 한글은 돼 있죠. 그래서 이제 특히 받침이 있는 글씨가 많습니다. 그래서 받침이 있는 글씨는 이와 같이 위에, 위에 하나를 하고 아래하고 이거를 균등하게 하고, 아, 그 다음에 이제 가운데 이렇게 수평, 수평으로 하는 것을 이거보다 약간 더 길게, 네, 삼분의 일씩 더 길게 이렇게 빼줘야만이 글씨가 옹졸하지 않고 아주 시원해집니다. 그러니까 아래 위가 같게 하되, 아래 위가 균등하게 하되, 아, 가운데 중성을 약간 삼분의 일씩 이렇게 빼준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뭐 글씨를 어, 예쁘게 쓰려고 하지 않아도 어, 수평과 수직을 맞추고 아래 위를 이렇게 균등하게 이렇게 표현해 놓으면 글씨가 굉장히 아름답고 안정돼 보일 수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그 전체적인 모양은 어떻게 하는 게 좋은가? 그 보면은 이렇게 이제 세모를 이렇게 세워놓은 거, 세모를 세워놓은 걸 하는데 위에가 약간 더 높이, 네, 이렇게 해서 어, 서울을 할 때 이렇게 이렇게 시옷하고 어하고 이렇게 해서 어, 이런 네모, 어, 세모 안에 들어가는 이런 모양이 나오면 어, 모양이 괜찮아지는 것이다. 모든 이런, 이런 모양이 바로 이와 같은 모양으로 되면, 음, 글씨가 좀 예뻐 보입니다. 아, 자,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는요, 동그라미. 동그라미가 있죠. 동그라미가 많이 들어가죠. 동그라미는 아, 크고 그리고 둥글게 해주는 게 좋습니다. 이와 같이 열심이라고 쓸 때 둥글게 하고 둥글게 하고, 어, 크고 둥글게 써주는 게 시원스럽고 예뻐 보입니다. 동그라미 거의 태양에 가깝게 될 수 있으면 연습을 좀 해서 동그랗게, 네, 어, 보름달 모양으로 이렇게 잘 표시해주면 글씨가 좀 예뻐 보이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래와 위 간격을 동일하게, 여기 이제, 이제 균등하게 하는데 크기를 균등하게 하고 아래하고 위 간격, 그러니까 등이라는 글씨를 쓸 때 디귿하고 이응을 이렇게 해놓고, 어, 이 간격을 동일하게, 요 간격을 동일하게 해주는 게, 어, 글씨가 시원스럽고 자연스러워 보입니다. 항상 이 수평에 나가는 글씨는 직선에 가깝게, 네, 수평에 가깝게만 해주시면 됩니다. 그 대신, 어, 요 받침 아래 위 초성하고 종성 사이의 중성을 삼분의 일씩만 양쪽으로 좌우로 더 빼주면, 어, 안정적이고 좀 예쁘게 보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여러분과 함께 쭉 이렇게 봤는데요. 어, 이런, 이, 이 뭐 내용 간단합니다. 한 뭐 다섯 가지 정도, 이외에 몇 가지 더 있겠는데, 뭐 요 정도만 해도 글씨 쓰는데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가장 중요한 게 이 첫 번째 이겁니다. 수평과 수직. 네, 이거를, 어, 이거는 뭐 여러분들이 뭐 술 많이 안 먹어 수전, 수전증이 걸린 사람, 술을 많이 먹은 사람은 손이 덜 떨, 이게 안 되겠지만 보통 사람들은 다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수직, 수평으로, 그러면 수직으로, 아래 위를 균등하게 이렇게, 그 다음에 전체적인 모양을 이렇게 세모 안에 넣은 모양처럼 이렇게 위가 약간 올라가게 이렇게 해주면 되고, 어, 그 다음에 동그라미는 이제 크고 크고 또 보름달 같이 이렇게 해주는 게 시원합니다. 시원합니다. 그 다음에 아래와, 그러니까 초성, 초성과 종성 사이에 있는 그 중성을 간격을, 어, 딱 붙으면 답답해 보이니까 이렇게 띄되 이와 같이 균등하게 해주고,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수평은, 수평은 어, 요, 요거보다 약 삼분의 일 정도씩 좌우측으로 내서 글씨를 써주면, 어, 굉장히 예뻐 보입니다. 자, 이와 같은, 어, 이런 뭐, 이런 내용들이 있는데 이것을 한다고 되는 것은 아니고, 일단은 글씨를 잘 쓰려면 굉장히, 예, 많이 써봐야 됩니다. 어, 저는 뭐, 요 글씨 여러분들 쓴 게 <laughs> 조금 편안해 보이나요? 저는 군대 생활 삼 년 동안 차트병을 했습니다. 차트병이라고 여러분들 아마 잘 모르실 겁니다. 잘 모르시는데 차트병이라고 있는데, 옛날에는 어, 군대 가면 전부 군인들 교육할 때 전부 글씨를 썼습니다. 지금 뭐 아주 좋은 시설들이 많은데 그때는 글씨를 전부 썼어요. 그래서 삼 년 동안 저는 이 삼 년 동안 이 차트병을 했습니다. 이와 같이. 그때는 이렇게 손으로 쓰지 않고 육필로 쓰지 않고, 어, 여기다 T자를 이렇게 대고 이렇게 밀어서, 밀어서 쓰는 글씨를, 큰 글씨는 썼는데, 작은 글씨는 뭐 대대장, 연대장한테 보고하는, 어, 실내 보고용은 이와 같이 글씨를 쓰고, 그 다음에 야외에서 크게 이제 많은 사람들 두고 교육을 할 때는, 어, 이렇게 T자를 놓고 여기에다 삼각자를 이렇게 놓고 글씨를 쭉쭉 밀어서, 밀어서 이렇게, 에, 쓴 기억이 납니다. 물론 제 군대 생활은 천구백칠십구 년에 <laughs> 입대해서 천구백팔십이 년 일월 달에 삼십삼 개월 십 일을 했습니다. 뭐 요즘 뭐 이십 개월인데 우리는 엄청나게 그것도 가장 추운 인제원통에서 했습니다. 네. 어, 이런 방법으로, 어, 여러분들이, 예, 좀 많이 써봐야 됩니다. 기본적으로. 그래서 심심하실 때, 잠이 안 올 때, 이럴 때, 에, 이와 같은 방법으로 김소월의 시 진달래꽃을 열 번 써. <laughs> 열 번 써.
진달래꽃 아시죠? 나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에는 죽어도 아니 눈물 흘리우리다. 가시는 걸음걸음 놓인 그 꽃을 사뿐히 들여밟고 가시옵소서. 그 다음에 어, 여러분들이 아마 어, 부모님한테 매일 뭐 전화도 안 하는 사람도 있고 전화하는 사람도 있는데 어, 부모님한테 그 자식의 그 사랑하는 마음을 전할 때 어, 메시지 하나 이런 것보다는 자기가 흰 어, 에이포 용지에다가 편지를 써서 엄마, 아버님, 어, 저를 이렇게 낳아주시고 길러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이와 같은 편지, 그리고 사랑하는 애인에게 직접 손으로 이렇게 편지를 한번 써서 보내면 그 마음에 진심이 담아서 훨씬 더 여러분의 마음이 잘 전달될 걸로 그렇게 예상을 합니다. 자, 이렇게 짧게 했는데 예, 뭐 간단히 예, 마무리를 해서 보면 글씨를 예쁘게 쓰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아, 첫 번째는 수직과 수평과 수직을 정확히 맞춘다. 맞추려고 노력하는 거죠. 이렇게 자, 자처럼 할 수는 없지만, 그 다음에 두 번째 위와 아래를 이렇게 균등하게 하고 어, 좌측에 그 중성에 나가는 부분은 약 삼분의 일만 더 양쪽으로 나가게 이렇게 해야 예쁘게 보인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전체적인 모양을 이와 같이 삼각형을 세워놨을 때 위에가 약간 더 올라가게 해서 이렇게 쓰는 이런 모양이 예쁘다. 그 다음에 동그라미는 크고 둥글게, 예, 열심히 <laughs> 네, 이렇게 크고 둥글게 하는 것이 좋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아래와 위 간격을 동일하게 이와 같이 등자를 쓸 때 디귿하고 이응 고 중성 그 수, 수평 그 사이에 이 간격을 동일하게 약간 좀 여유 있게 해주면 글씨가 답답하지 않다. 네. 아, 이렇게 해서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아, 이와 혹시 글을 쓰실 일이 있으면, 뭐 논술고사나 쓸 일이 있으시면 어, 이런 거 제가 보기엔 뭐 한 두 시간 정도만 연습하시면 아주 예쁘고 아름다운 글이 나올 걸로 그렇게 예상을 합니다. 감사합니다.